우, 우와, 우와. 정원 마법은 역시 멋지다니까.
이 정원은 오로지 꽃을 따는 목적으로만 만들어.
판다냥과 난 꽃 따는 거 좋아해. 그렇지 않아?
지금 야옹하는 거야? 난 꽃 따는 걸 너무 좋아해서 이름도 따다냥으로 바꾸고 싶었다니까. 따다 따다.
아직까진 아무것도 딸 수 없어, 따다냥. 냥이타인데이에는 가장 달콤한 향이 나는 꽃들로만 부케를 만드는데 모든 꽃의 향이 달콤하진 않거든. 그래서 따기 전에 냄새를 맡아봐야 해. 음, 인지? 왜, 인지.
알겠어. 이것부터 해보자. 이 냄새는 마치 쿠키 같아. 그럼 뭘까? 음, 음? 아님 우액? 음, 음. 내 생각에도 그래. 우리 분홍색 쿠키꽃을 따자.
아주 잘했어, 따다냥. 네 차례야, 개비.
좋았어. 그렇다면 이 빨간 꽃은 어때? 이 냄새는 마치 더러운 양말 같은데? 그럼 뭘까? 응, 응? 아님 우액? 그래, 우액이 맞아. 우액. 우리 부케에 이런 꽃이 들어갈 수는 없지.
계속 맡아보는 수밖에. 해보자.
이건 좀 나을지도 모르겠다. 냄새가 마치 오렌지 같아. 그럼 뭘까? 응, 응? 아님 우액? 응, 응. 이 달콤한 오렌지 꽃을 따자.
이제 딱 하나만 더 따면 되겠는데?
내가 할게. 이번엔 내가 냄새를 맡아볼게. 냄새가 꼭 썩은 정어리 같아. 그러면 뭘까? 음, 음? 아님 우액? 우액. 음, 이 초록색은 어떨까? 냄새가 꼭 쓰레기차 같은데? 그럼 음, 음? 아님 우액? 우액. 으, 심하게 우액이야.
음, 냄새를 계속 맡아보는 수밖에 없어.
알겠어. 그럼 간다. 시나몬빵이야. 그럼 뭘까? 음, 음? 아님 우액? 음, 음.
음, 달콤한 피투니아. 네가 해냈어. 우리의 꽃 부케가 드디어 완성이야.
냠.
주목해주세요, 개비냥들. 나분양이 여러분께 알려드립니다. 이제 파티합시다!
우!
헉, 냥이타인데이 파티를 시작한대.
어서 가자. 잠깐, 근데 파티를 어디서 하지?
판다냥.
왜 나보냥?
내가 사탕을 따라가야 한다고 그랬잖아. 기억 안 나?
오, 그렇지. 깜빡했네. 또 다른 사탕길을 찾아야 해. 혹시 길에 사탕이 보여?
너희가 찾았네. 야호! 어서 가자고.
우후후! 개비랑 판다냥 성공했구나. 파티에 온 걸 정말 환영해.
우와!
우와!
즐거운 냥이타인데이!
즐거운
와, 놀라움이다! 세상에, 냥이타인데이 파티가 수영장 파티였다니!